네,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자, 유월 이십칠일, 유월 이십칠일 오늘의 상한가, 상한가 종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상한가 종목은 총 여섯 종목이 발생이 되었습니다. 자, 여섯 종목. 저희 이제 일진디스플, 오로라, 하이퍼코퍼레이션, 에이비온, 어, 젠큐릭스, 유틸렉스. 자, 이렇게 총 여섯 종목이 오늘 상한가를 가는 그런 움직임이 좀 보였는데, 자, 이 종목들이 왜 상한가를 갔는지, 또 추가적으로 우리가 볼 수 있는 구간들은 어디까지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종목 일진디스플입니다. 일진디스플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지속적으로 우하향을 하던 그런 종목이었는데, 일단 오늘 별다른 이슈나 공시나 이런 부분들은 확인이 되지 않습니다. 어, 워낙 이제 좀 주가가 가볍기 때문에, 가볍기 때문에 정말 쉽게 조금 이제 들어올리는 그런 느낌을 좀 받았고, 장 초반에 이렇게 좀 들어올렸고 중간에 한번 풀렸다가, 상한가 한번 풀렸다가 다시금 말아 올리면서 상한가를 좀 유지하는 그런 모습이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일단은 지금 뭐 이 구백 원 정도 구간, 이런 구간들이 원래 이제 저항이 좀 발생이 되는 구간인데, 이런 구간들을 오늘 거래량이 조금 동반이 되면서 상한가로 바로 뚫어내는 그런 모습을 연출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우리가 상승할 수 있는 구간들은 지금 단기적으로는 천백 원 구간, 그래서 여기 돌파를 하면은 천사백 원 구간까지도 조금 열려있는 그런 상황이다 라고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저희가 이제 원래 기본적으로 뭐 동전주 별로 안 좋아하는 거 여러분들 아실 건데, 어, 일단은 뭐 그렇게 좋은 뭐 테마 자체는 솔직히 좋아요. 뭐 엘이디 테마나 이런 부분도 보면은 우리나라의 성장성이나 이런 부분들이 좀 기대되기 때문에 괜찮은데, 어, 이런 동전주까지 우리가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. 어, 참고하시고 넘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자, 오로라, 오로라 같은 경우에도 전일에 이어서 오늘까지도 상한가를 가주는 그런 모습을 좀 연출했는데, 지금 뭐 이런 부분들이 계속, 어, 상승세가 좀 이어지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. 그렇기 때문에 뭐 오로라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주봉상, 아니, 주봉상이나 이런 거 보면은 아직까지 올라가야 되는 구간들이 좀 남아 있습니다. 그래서 단기적으로 다음 주에, 어, 추가적으로 이 만 사천 원 구간을 좀 돌파를 해주는지, 어, 여부가 좀 중요할 것 같다. 단기적인 방향성이나 이런 부분들에서, 어, 그런 부분도 조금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. 어, 그리고 이제 하이퍼코퍼레이션, 하이퍼코퍼레이션 같은 경우에도 지금, 음, 감자를 하고 난 뒤에, 어, 상한가를 가는 그런 모습을 지금 연출을 하고 있는데, 어, 일단은 조금 움직임 지켜봐야겠죠. 오늘 점상으로 바로 그냥 갔거든요. 어, 점상으로 갔는데 뭐 전환사채 발행이라든지, 어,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 전환사채 발행에서 이제 재무구조가 조금 개선이 될 거다라는 그런 이제 이, 그 기대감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서 점상으로 그냥 바로, 어, 상한가를 가는 그런 모습이 연출이 되었다라고, 어, 이슈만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그렇게 메리트 있는 종목은 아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. 자, 에이비온, 에이비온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은 아, 사 점 연상을 기록했죠, 여러분들. 사 점 연상을 기록을 했고, 오늘, 어, 저 상한가 잠깐 풀렸다가 다시금 상한가를 말아주는 그런 모습이고, 어, 일조 팔천억 원, 어, 기술 수출 소식에 지금, 어, 점상을 계속 기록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. 어, 이런 부분들인데, 일단은 뭐 이거는 뭐 보유하지 않으셨다라고 한다면은, 어, 굳이 그냥 지켜만 보는 게 좋을 것 같죠. 단기적으로 여기 만 삼천 원 구간, 이 구간도 지금 근데 돌파가 굉장히 쉬워 보여요. 지금 이런 식으로 상승을 한다면은 요건 좀 돌파를 했을 때 충분히 열려있는 거는 이만 원 선까지도 열려있다. 아, 요런 부분들 참고만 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오늘, 어, 젠큐릭스, 어, 젠큐릭스 같은 경우에도 오늘 상한가를 가는 그런 모습을 좀 보였는데, 어, 젠큐릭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퀴아젠, 어, 퀴아젠이라는 회사와 함께, 어, 기술 동맹을 조금 맺는다, 이런 소식이 좀 전해지면서 오늘 상한가를 가는 그런 모습을 연출을 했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일단은 세계적인 분자 진단 기업인 퀴아젠과 손을 맞잡으면서 이런 실적이 좀 괜찮아질 것이다. 어, 실적 기대감에 어, 지금 상승을 해주는 그런 모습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그런 부분들에서 지금, 음, 시장에서 기대감이 좀 몰리면서, 특히나 오늘 시장이 안 좋다 보니까 이런 이제 이슈들이 있는 이런 종목들로 어, 좀 이제 매수세가 몰렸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우리가 좀 추가적으로 본다라고 한다면은 이 삼천 원 구간이 좀 제일 중요하겠죠. 여러분들 보시더라도, 어, 과거에 저 지지를 받았던 구간, 좀 이제 주가가 횡보세를 조금 오래 보인 구간, 그러면 이런 자리들에는 매물대가 좀 많이 쌓여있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가 추가적으로 더 상승을 할지 이런 부분들은 좀 지켜봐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. 자, 그리고 유틸렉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, 어, 오늘 상한가를 가는 그런 모습을 좀 보였는데, 일단은 유틸렉스는 그 일본, 어, 일본에서 지금 이제 실험 중인, 어, 실험 중인 그 연구 결과를 중간에 이제 발표를 한다, 중간 발표를 한다라고 전해지면서 이런 부분들에 대한 기대감들, 어, 기대감들이 지금 시장에서 동반이 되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물론 이제 오늘 거래량이 그렇게 많이 동반이 된 건 아닌데, 어, 이런 부분들에서 일단은 장기 이평선에 이런 부분들 다 뚫어줘 주는 그런 흐름을 좀 보였기 때문에, 어, 추가적인 상승이나 이런 부분들도 조금 기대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 뭐 차트를 보시면은, 어, 이렇게 구간들 보이시죠, 여러분들? 이런 구간들 조금 돌파를 하는 그런 흐름들을 좀 보여야지 추가적인 상승 좀 나타날 거로 보이고, 단기적으로는 이런 선들이 단기적인 저항선, 어, 저항선이 될 수 있기 때문에, 어, 차익 실현 매물, 어, 항상 주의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접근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, 어, 상한가 종목도 모두 살펴봤고요. 뭐 지금 이제 시장이 주 초반에 굉장히 좋은 분위기였는데, 어, 주 후반으로 가면 갈수록, 어, 굉장히 조금, 음, 시장 자체가 눌리는 그런 흐름들을 연출하다 보니까, 어, 굉장히 좀 실망감이 있는 그런 시장이 연출이 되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있는데, 뭐 일단은 여러분들, 어, 지속해서 그래도 우리 증시, 어, 충분히 상승할 수 있는 재료들이 많기 때문에, 어, 긍정적으로 좀 바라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어려운 시장, 어, 함께 하고 싶으신 분, 저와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은 하단에 더보기란 보시고 저와 함께 할 수 있는 곳에 입장하셔가지고, 어, 수익까지, 어, 많은 정보와 함께 수익까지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.
자, 오늘의 영상 도움이 되셨다라고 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저는 다음 주 상한가 종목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